여기는 울산. 우리가 좋아하는 게 다 모여있는 여기. 죽이네. 자자, 울산하면 바다, 바다하면 울산으로 에메랄드빛 푸른 파도가 부서지는 이국적인 해변과 가슴 뜨거워지는 웅장한 자연은 물론 다양한 관광 인프라까지 갖춘 우리나라 최고의 항구 도시이자 공업도시인 울산. 너와 나 이번 생 멋진 기억으로 남을 멋과 낭만이 있는 도시. 지금부터 떠날 울산 여행 레시피 출발! 마, 따라온나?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해가 뜨는 도시 울산. 갈 곳이 많으니까 집중하라고. 오케이? 먼저 소개할 곳은 대왕암공원. 울산의 대표 관광지이자 아름다운 자연을 만날 수 있는 곳인데 웅장한 소나무 숲과 바다 위를 걷는 출렁다리를 지나 자연이 만든 대왕암의 아름다움을 만나고 느낄 수가 있지. 그리고 바로 옆 해녀촌에서 신선한 seafood를 먹을 수 있으니까 씹고 뜯고 맛보는 여행 여기서 할 수 있어. 오케이? 이번에 가볼 곳은 바로바로 진하해수욕장. 여기는 아름다운 일출과 서핑으로 유명한 곳인데 해수욕은 물론 양갈래로 치는 파도를 지나 만나는 섬 명선도. 낮에도 좋지만 밤이 더 아름다워지는 명선도는 눈호강 제대로 할 수 있지. 살아있나? 자, 레트로와 트렌디를 동시에 느끼고 싶다면 여기 장생포 고래문화특구로 가야지. 모노레일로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고 먼저 고래마을로 가면 레트로한 마을에서 60, 70년대 감성을 느낄 수 있고 웨일즈 판타지움에서 미디어 아트를 만나면 이곳의 트렌디함도 알 수 있지.
Oh, wow.
그 카페에서 차도 한잔 할래? 짠! 아참, 고래조각 공원 포토존에서 인생 사진도 꼭 남겨주자구. 충성! 여기는 울산함 전시관. 우리나라 최초의 호위함인 울산함. 실내와 갑판 등 모두 구경할 수가 있는데 압도적인 크기에 놀랄 수 있음 주의! 와우! 울산에 숨겨진 절경 발해소 폭포를 만날 차례. 높이 15m의 웅장한 폭포. 좋다. 우리는 바쁜 현대인, 한방에 울산을 다 볼 수 있는 곳은 울산대교 전망대와 연포 전망대인데 특히 일몰 시간에 가면 더 아름다운 울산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어. It's good!
이제 야경으로 눈요기 했으면 배도 채워야지. 큰 얘기 야시장으로 go go! 전통시장에서 만나는 맛깔스러운 울산의 맛. 안 먹어본 사람은 몰라. 스멜. 자, 슬도로 갈게. 낚시와 아름다운 야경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여기 슬도. 바다의 낭만은 여기 슬도에 있지. 울산 사람들이 사랑하고 나라가 인정한 대한민국 2호 태화강 국가정원. 나라가 인정한 만큼 스케일도 어마어마한데 요맘쯤 날아오는 철새들의 군무는 물론 다양한 행사와 국가정원 내 인프라까지. 낮만큼이나 아름다운 밤의 태화강 국가정원은 말하면 뭐해, 입만 아프지. Oops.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요즘, 가족과 연인, 아니 MZ세대들도 좋아할 울산으로 떠나보는 건 어때? 아름다운 자연만큼 아름다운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곳. 이거 하나만 말할게. This is 울산.